안녕하세요. 김치-티비 김치윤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은 여러분과 두 번째 순서 비브라토에 대해서 한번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실 거는 일단 마우스피스 하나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여러분 마우스피스를 준비하셨나요? 자, 일단 비브라토를 연습을 하려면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음을 떨어뜨리는, 음을 떨어뜨리는 연습과 다시 올리는 연습을 반복적인 연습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bending과 어, 연관성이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그러면 어떻게 연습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어, 연, 연습 방법을 여러분과 한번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신 마우스피스 하나로 한번 연습 한번 시작해 보는데요. 자, 마우스피스로 음을 떨어뜨린다거나 피치를 내린다거나 다시 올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마우스피스를 왜 준비했냐면 어, 넥과 같이 연결을 하면 더 좋기도 하고 악기와 더 연결을 해서 어, 연습을 해도 좋지만 지금 일단 저희 어, 음을 떨어뜨리는 걸 더 집중하기 위해 어, 마우스피스만, 마우스피스만 준비한 겁니다. 자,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조금 더 쉽게 비브라토와 bending을 어, 다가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원래 음 한번 불어볼게요. 자, 이 음에서 음을 떨어뜨린다고 했죠. 자, 여기서 음을 어, 음, 호루라기라고 좀 비슷할 것 같아요. 호루라기. 그래서 음을 떨어뜨리면, 음을 먼저 떨어뜨려 보고, 네, 그 다음에 내리는 거를 다시 올립니다. 네, 이 음을 어, 떨어졌는지 다시 올릴 수 있는지 이거를 확인을 해 보시고요. 그 다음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입에 충분한 어, 공간 아니면 쿠션감을 주셔서 어, 급격하게 갑자기 확 떨어진다거나 확 올라간다는 그런 충격 완화를 조금 주시면 어, 음이 급격히 변하는 것을 조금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같이 한번.
네, 이렇게 부드럽게 선으로 쭉 이렇게 내려가죠. 기역자가 아닌 이렇게 부드러운. 네, 다시 한번요. 네, 음을 뽀 이렇게 뽀. 다시 한번요. 네, 이렇게 하는 방법은, 이유는 이렇게 느리게 이렇게 쭉 떨어뜨리는 이유는 제가 스스로 어, 립을 컨트롤을 할 수 있는지, 네, 그거에 대한 어, 훈련입니다. 자, 내려갔으면 다시 올라가야죠. 음. 다시 제자리로 뻐, 다시 입을 힘을 풀었다가 다시 힘이 힘을 준다는 것보다도 원래 잡는 힘으로 다시 돌아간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돌아갈 때 어, 이렇게 눌러서 리드의 울림을 방해하시면 안 돼요. 자, 다시 up으로 올라갈 때 주의사항입니다. 원래 줬던 힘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지 힘을 다시 줘서 악 누르는 건 아닙니다. 네, 이거 꼭 기억해 두십시오. 자, 이 연습이 지금 되신다면 요걸로 저희가 이제 어, 연주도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음이 생겼죠. 자, 학교 종이 땡땡땡을 한번 해보는데요. 어, 이런 놀이로 여러분의 입을 조금 긴장을 풀어주신 어, 재미난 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laughs> 그죠? <laughs> 이거는 어, 제가 여러분께 어떻게 해야 되는 그 방법은 어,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렇게 음에 따라 음이 높으면 살짝 어, 입을 물어주시고 어, 음이 낮아지면 입을 점점 더 떼, 떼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빨리 했다가 뒷부분은 조금 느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보시는 게 이런 놀이라고 생각하고 이게 훈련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놀이라고 생각하면서 즐기면서 한번 해보십시오. 아주 즐겁습니다. 다른 노래도 해줘도 됩니다. 네, 그럼 악기를 연결해서 또 이제 연습하는 방법들을 한번 연구해보죠. 자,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네. 자, 다시 완전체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음을 떨어뜨리고 그 다음 개수를 메트로놈에 맞춰서 하는 훈련을 한번 해볼게요. 자, 앞에서 음을 떨어뜨린다거나 다시 올라가는 걸 했다면 이번에는 음정을 맞춘 후 어, 개수를 맞추는 훈련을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제가 이제 튜너기를 들고 제 음을 좀 맞춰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빨간 표시 두 개가 들어오면 음이 정확히 맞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꼭 여러분의 악기 세팅을 꼭 튜너로 맞춰 주셔야 훈련이 좋습니다. 자, 솔, 라, 시, 도만 해볼게요. 자, 이 정도에 맞춰서 지금 악기가 제가 봐서는 조금 높아요. 제 악기가. 그래서 이때 되면 조금 빼서 여러분들이 어, 맞춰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튜너기를 갖고 연습을 해야, 해야 된다는 거, 어, 정확한 음정에서 연습을 하셔야 여러분들께서도 어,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연주할 때 어, 음정이 좀 이상한데, 네, 이런 항상 연습하던 소리가 이상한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어느 정도를 눌러야 되는구나, 내가 물어야 되는구나를 알 수 있거든요. 자, 그거는 나중에 다음번 앙부셔 두 번째 때 할 겁니다. 자, 오늘은 지금 개수를 얘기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첫 번째 템포를 육십에 맞춰 놓고 오, 와우, 와우, 와우 이렇게 연주를 할 겁니다. 자, 발음은 여러분들이 어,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되지만 저는 지금 저음 솔라시도까지 하기, 하려고 하고, 또한 이 목소리가 조금 남성적이잖아요. 지금 방금 내려고 하는 소리들이. 그래서 와우, 저는 이 와우로 선택했습니다. 와우와우 뭐 우유 뭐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저는 이걸로 선택했으니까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겠습니다. 자, 탐색하는 부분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육십에 네, 육십 템포 맞춰놓고, 자, 첫 번째 음 솔, 둘, 셋.
네, 이렇게 어, 첫 번째 음을 불 때는 음을 길게 두 박자 불다가 이제 내려갈 때 탐색을 하는데 어느 정도 내가 빠르기로 내려가는지, 기역자가 되는지, 그 다음에 어느 정도까지 내가 오픈을 하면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마지막 줄 끈적끈적하게 오우 속도를 맞출 수 있는지, 이 세 가지를 탐색하면서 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불 때 미스음도 나고 빨리 내려가기도 하면서 점점 점점 안정을 되찾잖아요. 자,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본인이 컨트롤 할 수 있는 속도를 찾고 시도를 해보셔야 돼요. 만약에 육십 템포가 조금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십을 더 내려서 오십, 더 힘들다 그러면 사십오까지 떨어뜨려서 연습을 하면서 점점 점점 올라와 주십시오. 어, 지금처럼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어, 놓치지 않고 우와, 우와, 뭐 슬로우 비디오 이런 영화 같은 데 보면 이야, 우, <laughs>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끈적끈적하게 가지고 가야 되는 연습 중에 하나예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게 되셨다면 자, 이제 두 개로 해볼게요. 지금은 한 박 하나씩, 한 박자에 하나씩 했는데 이제 두 개로 반절씩 바우 와우 와우 이 정도 했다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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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처럼 지금 너무 빨라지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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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듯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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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꾸 만약에 내가 친다면 점점 그 속도를 조금 줄여가면서 템포를 맞춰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솔입니다. 둘, 셋. 라, 시, 도, 네, 이렇게 최대한 치는 게 아닌 부드럽게 계속 잡아가려고 조금은 살짝씩은 느려지지만 최선을 다해서 끈적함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비브라토 자체가 왕왕왕왕왕왕 이런 비브라토가 되지 않고 이렇게 여음을 가진 어, 멋있는 비브라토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에서 팔분음표로 반절로 나눴지만 어, 조금 더 더 빨리 할 수 있는 훈련들을 이 템포를 점점 점점 앞으로 당겨 주신다면 어, 점점 점점 빨라지는 비브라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러면서 이런 연습들을 하셔야 어, 비브라토의 굴곡들을 깊게도 넣을 수 있고 어, 아니면 얇게 빠르게 와와와와와 잔잔한 비브라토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두 번째 비브라토 연습 잘 들으셨나요? 자, 이거를 조금 차분히 연습하시고, 자, 세 번째는 어, 여기에 이제 곡을 어떻게 접목을 할 건지에 대해서 어느 부분에선 어떻게 느리게, 어떤 부분에선 빠르게, 어, 어떤 부분에서는 크레센도를 하면서 어, 세 번째 비브라토 영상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김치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